How can I feel the joy of being with you?
저기 사쿠라, 나 할 말이 있는데. 얘들아, 얘들아, 내가 아재 개그 해줄까? 아니, 왕이 넘어지면 킹콩 키키키키. 저게 웃기다고? 대체 뭐가 웃기지? 키키키키. 아이, 사쿠라, 나 할 말이 있어. 아, 그래, 듣자. 우리 다른 반 됐잖아. 그래서 내가 너에게 선물이 있어. 헐, 진짜 감동이야. 그래, 잠깐만. 뚜, 뚜루, 뚜, 뚜. 조용히 해라. 자, 여기. 뭐해? 선물이야, 내놔. 내 얼굴이 선물. 아니, 아니야, 뽀뽀가 선물이야. 음, 이, 저리 가. 내가 너랑 뽀뽀를 왜 해? 사쿠야, 너 근데 언제부터 놀이방에 있었어? 이천십구 년. 헐, 넌 지금 네 살 정도는 됐겠구나. 넌 좀 네 살 같게 좀 행동해봐. 어떡해. 아, 마, 글씨 좀 못 쓰고, 어, 그런 것 같잖아. 어쩔 티비. 네 살도 글씨 쓸 수 있잖아. 그래? 음. 넌, 너네들의 과거를 생각해보자. 과거? 갑자기? 할 게 없다고. 그리고, 음, 학구리는 네 살 때 어땠는지 한번 보자고. 얘 지금 네 살 아닌가? 과거. 사쿠라. 야, 내 이름 사쿠리야. 발음 똑바로 해. 사쿠랑 우리 네 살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. 아, 진짜 발음 똑바로 해. 나는 내 이름 딱구리라고 부르는 싫어. 이 딱구랑 우리 네 살밖에 안 됐는데 이러면 안 돼? 아니, 넌 어떻게 그렇게 발음을 그렇게 부려? 아, 나도 좀 알려줘. 사. 사라고 해봐, 사. 따. 따 아니라고. 응, 뭐지? 방금 나 때린 거야? 아니.
귀엽다고 만져준 거야. 오해하지 마. 음, 내가 뭐 귀엽긴 하지. 아, 야, 너네들 마법들도 아니야? 모르는데. 야, 그거 이제 이제는 핸드폰 깨뜨리는 마법 알려줄까? 이거 거인색이랑 놀이방만 하셨으면 백 퍼센트 친구 올리겠고, 지. 친구 올리는 건 나쁜 거 아니야? 뭐가 나빠? 재밌기만 한데 재밌으면 되는 거야. 야, 안 됐다니. 왜? 오늘 유치원 수업 재미없다. 우리 그냥 학교나 몰래 가볼까? 야, 우리 네 살이야. 학교 가면 안 돼. 이 어떨 집이야? 알사 언니는 열 살이어서 학교 갔잖아. 그러네? 우리 장난감 초등학교 가볼까? 그래. 어, 우리 몰래 가보자. 어떻게 가지? 그냥 걸어가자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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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못 가냐? 이렇게 걸으면 되잖아. 근데 지금 몇 년도지? 이천십칠 년. 헐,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처음 만든, 나, 만들어진 날이잖아. 그게 뭐야? 너 로블록스 입양하세요도 모르냐? 입양하세요가 뭔데? 야, 로블록스에서 인기 게임이잖아. <laughs> 야, 그냥 우리 학교나 가지 말고 카페에 가서 초코우유나 먹자. 카페 말고 다른 데서 먹자. 그냥, 그냥 키즈 카페 가자. 근데 돈 없잖아. 몰래 들어가면 되잖아. 나쁜 거야. 응? 사쿠라, 너 말고 애들 어디 갔니? 보란토끼 선생님 친구들 다 나갔어요. 응? 우리만 해도? 몰라요, 걘. 나도 한번 유치원 수업 만들어보고 싶다고. 야, 근데 초코우유니까 따가우유 먹을까? 야, 초코 그냥 다 먹지 말고 유치원에 가자. 개짜가워. 알라라빠빠. 야, 우리 입양하세요 나온데? 야, 우리 네 살이야. 네 살이 무슨 게임을 해. 와, 하면 안 되나? 야, 이천십칠 년이니까 입양하자. 내가 입양하세요 옛날 아이들 다 산다. 안 돼! 에이, 무슨 입양하세요 아이템을 살라고 해. 아침에 받아야지. 어, 입양하세요. 아, 진짜. 입양하세요. 돈 어떻게 버는 거야? 현질해야 되나? 야, 백도 보면 되잖아. 귀찮아, 현질하려. 그러다 엄마에게 걸리면 혼나. 노션간 현질. 아, 내가 그렇게 현질하려다가 못 현질해서 지금 입양하세요 아이템이 없구나.
이천이십, 이천십칠 년도로 가는 눈이 어때? 아, 그냥 과거 보는 거였잖아? 뭐, 그럼 일단 나 공부? 음, 어때, 티비? 네. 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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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